보이시나요? 지금 공격이 이게 브록의 스타파워를 가져온 콜트라서. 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전략 재미 꿀팁을 알려줄 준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진짜 기가 막힌 걸 좀 가져왔는데 바로 본섭에서 버그판처럼 플레이하는 방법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서로 다른 brawler들의 스타파워를 공유할 수 있는 버그입니다. 자, 일단 보시는 게 훨씬 이해가 빠르실 것 같은데, 자, 지금 콜트를 골라서 이렇게 친선전에서 컴퓨터들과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깜짝 놀라지 마세요. 자, 콜트죠. 분명히 콜트인데 보이시나요? 지금 공격이 이게 브록의 스타파워를 가져온 콜트라서 미쳤죠? 이거 거의 역대급 아닙니까? 이게 이제 슈퍼셀이 또 이거를 아마 패치를 해가지고 막을 것 같은데, 제가 영상 올리면 막을 거예요. 백 퍼센트 막는데 막기 전에 좀 꿀 빠셔가지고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상자 녹는 거 봐. 저 지속 데미지 때문에 저거 원래 브록의 스타파워인데 지금 콜트가 이렇게 갖다 쓰는 거거든요. 미쳤죠 이거? 말도 안 되는 건데, 아니 이게 본섭에서 이런 게 가능할 거라고 누가 생각을 했겠습니까? 이거는 이제 제가 발견한 건 아니고 저희 클랜의 차차가 저한테 제보를 해줬거든요. 이 진짜 너무나도 신기해가지고 제가 영상 안 만들 수가 없었습니다. 이 버그를 올리는 유튜버는 아마 제가 최초일 거예요. 야, 이거 게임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laughs> 계실 수 있어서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이건 일단 친선전에서밖에 안 됩니다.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하냐 이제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사용 방법을 천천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잘 보세요. 자, 우선 친선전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일단 상대방 에이아이들과 가능합니다. 일반 트로피전 이런 데서는 안 돼요. 자, 우선 이렇게 브록을 고른 다음에 천천히 해도 됩니다. 여기서 캐릭터를 눌러서 콜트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가 중요한데 선택을 누름과 동시에 미리 대기하고 있었던 손으로 플레이를 누릅니다. 그러니까 선택을 누르고 영 점 일 초 만에 바로 플레이 버튼을 눌러야 됩니다. 거의 동시에 누른다고 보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것만 빠르게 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천천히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저게 콜트가 브록의 스타파워를 가져오는 그런 상황이 나옵니다. 자, 여러분들 놀라기는 아직 일러요. 이게 브록만 될 것 같죠? 아닙니다. 자, 일단 공격력 대박이죠 이거. 자, 이거 브록만 되는 게 아니고 다른 brawler도 이게 호환이 되는 brawler들이 있어요. 이게 모든 brawler들이 다 되는 건 또 아닙니다. 그러니까 되는 brawler들끼리가 있고 안 되는 brawler들끼리 있어요. 제가 오늘 되는 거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진짜 맞으면은 아작납니다. 제가 더 충격적인 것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아까같이 브록의 스타파워를 일단 콜트가 가져왔고, 자, 보시, 보이시죠? 보이시죠? 하이스트 맵인데, 자, 이거 보세요. 이거 하이스트 콜트로 이거 하면은 어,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 이상으로 충격적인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일단은 궁 게이지를 모으겠습니다. 이게 제가 아직 콜트 궁 쓰는 거 안 보여드렸죠, 여러분들? 지금 평타만 보여드렸는데 잘 보세요. 자, 궁 게이지 모아서 제가 금고로 가겠습니다.
자, 궁게이지 모았죠? 자, 갑니다. 자, 숨어서 부시 쪽으로 가볼게요. 이것이 부시에 있으면은 컴퓨터들이 발견을 못해가지고, 자, 요렇게 부시 이용해서, 자, 여러분들 이게 궁이 궁이 미쳤습니다. 잘 보세요, 이거 진짜. 자, 이게 딱 조준을 하면은 이게 끝자락에 그 스타파워 능력이 딱 나오기 때문에 요렇게 딱 사거리 맞춰서 요쯤 요쯤. 자, 궁 쓰면은, 야, 이거 보셨어요? 야, 이거 궁까지 스타파워 능력이 적용이 돼가지고, 아니 저 금고 체력 보세요. 금고 체력이 사만 오천인데 순식간에 만 오천 원이 달았어요. 이거 보세요. 체력 달런 거 보이시죠? 야, 이거는 진짜 역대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하이스트 맵에서 순서 혼자서 다 깨, 혼자 삼 대 일도 가능할 것 같아. 자, 일단 원리는 이해가 되셨죠? 내가 플레이하고 싶은 그 스타파워 능력을 가진 brawler를 먼저 선택을 한 다음에 플레이할 brawler를 선택과 동시에 플레이를 딱 눌러주는 거, 요게 핵심이에요. 근데 이게 빠르게 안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 선택과 플레이 누르는 그 타이밍만 최대한 빠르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또 재미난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파이퍼도 되는데 이 바운티의 뱀의 초원이라는 맵이 있습니다. 자, 파이퍼를 미리 설정해두고, 자, 그 다음에 내가 플레이할 brawler 타라를 해보겠습니다. 타라 선택과 동시에 플레이를 딱 누르면은, 자, 보세요. 기가 막힌 장면들이 나옵니다. 자, 지금 타라의 이 ammo를 보세요. 노란 색깔 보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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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황 색깔, 노란 색깔, 주황 색깔, 노란 색깔. 그러니까 이거 파이퍼의 그 스타파워 능력이 원래 부시에 들어가면은 저렇게 일반 공격의 데미지가 늘어나면서 노란 색깔로 ammo가 표시가 됩니다. 지금 그 스타파워 능력을 타라가 가져온 거예요. 타라 공격력 보세요. 미쳤습니다. 원래, 아니 잠시만, 타라 공격력이 <laughs> 이 정도로 세지 않은데 이 부시에 있으면은 지금 그 파이퍼의 스타파워 능력을 가져왔기 때문에 데미지가 엄청나게 세져요. 미쳤습니다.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완전히 이거는 신세계입니다. 완전 다른 게임이 돼버렸는데 데미지가 일반 데미지하고 아예 차원이 달라요. 자, 이게 만약에 타라 말고 다른 brawler도 된다면은 이런 생각 해보시죠. 자, 제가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데미지 보세요. 이게 바깥에 있을 땐 일반 타라지만 부시에 들어와서 공격을 하게 되면은 데미지가 갑자기, <laughs> 야, 이거 보세요. 데미지 실화야? 불이 방금 녹는 거 보셨죠? 자, 여러분들 이거 팸도 됩니다. 팸이 아까 똑같이 파이퍼로 이제 팸을 한 건데, 자, 노란 색깔, 주황 색깔, 노란 색깔, 노란 색깔, 자, 주황 색깔. 자, 이거 팸으로 한번 공격해볼게요. 이거 파이퍼의 스타파워 능력을 가져온 거라서 팸의 한 방 한 방이 데미지가 무지하게 셀 겁니다. 자, 보세요. 아, 야, 잠시만. 아, 야, 이거는 제대로 못 보여줬다. 자, 다시, 다시, 다시. 자, 노란 색깔 ammo, 노란 색깔로 바뀌었죠. 이게 원래 스타파워가, 야, 이거 장난이 아닌데. 자, 일반 공격 맞춰볼게요. 삼백삼십육. 자, 일반 공격, 그러니까 부시 바깥에서 공격하면 삼백삼십육인데 부시 안에서 공격하면 칠백삼십육. 보셨어요, 방금? 자, 삼백삼십육이죠. 삼백삼십육. 자, 부시로 들어가서 공격하면은 부시로 들어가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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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부시에서 부시에서 공격을 하면은 데미지가 칠백삼십육. 야, 거의 두 배가 늘어나는데, 야, 이거 말이 되나? 애들이 그냥 살살 녹죠? 거의 아이스크림 수준인데. 자, 들어와봐, 들어와봐. 어? 부시에서 공격해야 돼. 부시에서. 부시에서 공격하면 거의 두 배의 데미지를 지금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일로와. 이리온, 이리온, 이리온. 아, 애들이. 자, 야, 이거 녹는 거 봐. 야, 야, 이거 스쳤는데, 스쳤는데 죽어, 애들이. 야, 뭐야, 엘프리모 녹죠? 엘프리모 사라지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응용하다 보면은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근데 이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되는 brawler들끼리가 있고 안 되는 brawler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지금 파이퍼 같은 스타파워 능력은 대부분의 brawler들에게 적용을 되는 걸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 근데 근데 아까 그 브록의 스타파워 능력은 뭐 보나 리코 이런 거한테 적용이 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적용이 되는 brawler들끼리가 있기 때문에 그건 여러분들이 한 다음에 어, 댓글로 좀 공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다른 brawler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제시로 브록의 그 스타파워를 훔쳐왔어요. 자, 보이세요? <laughs> 야, 이거 제시 평타가 지금 어? 이게 말이 되냐고. 어? 제시 평타에 지금 화염 데미지 묻어나죠? 자, 이런 식으로 제시도 가능합니다. 지금 레온도 해보고 제가 보도 좀 해보고 다 했는데 안 돼요. 그러니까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가지고 이제 그런 것들은 하나하나 경우의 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일일이 다 설명은 해드리지 못합니다. 야, 이거 <laughs> 실화야 이거? 제시야 브록이야. 어? 제시 분명 외형은 제시인데 저 하는 거 보면 거의 브록이거든요. 야, 이게 본섭에서 진짜, 아, 여러분들 이거 막히기 전에 진짜 최대한 꿀 빠셔야 돼요. 자, 이번에는 제시 스타파워를 페니한테 한번 입혀볼 텐데, 자, 우선 이렇게 제시를 골라줍니다. 친선전에서 제시 고른 다음에 페니 여기 있죠? 페니 이렇게 하고 선택을 누름과 동시에 플레이 버튼 아시죠? 자, 선택 플레이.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페니 외형은 페니지만 그 제시의 스타파워 능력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제시의 스타파워면 뭐겠습니까? 그 타워를 회복할 수 있는 그 능력 있죠? 페니의 궁극기도 그게 적용이 돼요. 자, 일단 궁게이지 모아줄게요. 궁을 채워야지 보여드릴 수가 있어서. 자, 오케이, 셸리 궁 셔틀 좋았고, 자, 궁 한 번만 더. 자, 자, 궁 한 번만 더. 오케이, 됐어. 궁 깔았죠. 자, 자, 보세요. 이게 궁을 설치를 하고, 원래 이 궁이 치유가 안 되는데, 자, 보시면은, 자, 보세요. 이게 지금 궁에다가 이 공격을 할 수가 있는데, 원래 페니는 포탑에다가 공격을 하면 이 관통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제시의 스타파워를 가져온 페니이기 때문에 이게 치유도 되면서 이 공격도 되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야, 애들 안 오냐 애들? 애들 좀 와야지 이거 보여줄 수 있는데. 자, 자, 체력 치유가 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유가, 자, 이렇게 체력이 다른, 다른 거를 <laughs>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페니로 치유가 가능해요. 이거 <laughs> 이게 뭐야 이거 진짜 끔찍한 혼종인데. 예, 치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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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탑 치유.
야, 이거 진짜 활용할 수 있는 게 이게 무궁무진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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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자, 보이셨죠? 어쨌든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이렇게 중첩되는 것들이 가능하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번엔 제가 뭘 해볼 거냐면은 바로 엘프리모 궁극기 있죠. 엘프리모의 스타파워. 엘프리모의 스타파워를 파이퍼한테 입혀볼 거예요. 자, 이렇게 먼저 엘프리모 골라주고, 파이퍼 어딨어? 파이퍼 선택과 동시에 플레이. 자, 이렇게 되면은 깜짝 놀라실 거예요. 파이퍼가 궁을 쓸 때 어떻게 되는지. 벌써 다 쳤어. 자, 보세요. 자, 이렇게 파이퍼가 궁을 쓰고 가면은 이게 마치 지가 파이퍼인지 엘프리모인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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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보이세요? 붐! 야, 야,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이게 원래 엘프리모, 엘프리모의 그 스타파워 능력인데 불구덩이 보셨죠? 파이퍼로는 할 수 없는 저런 플레이가 나옵니다. 진짜 기가 막혀요. 기가 막혀. 이게 어 사실 이렇게 응용을 해가지고 여러가지 brawler들을 다 해볼 수는 있는데 제가 그렇게 다는 못해요. 이게 너무 많기 때문에 되는 게 있고 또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찾아보는 그런 재미가 있을 수 있겠죠. 아, 자, 자, 궁 모았죠. 자, 궁 한번 또 써보도록 할게요. 자, 파이퍼로 궁을 쓰면은, 자, 원래 저 불길 데미지가 없는데 지금 파이퍼가 타면서 날아가, 파면 타면서 날아가고, 저렇게 파이퍼 주변에 그 화염 데미지들이 그 들어가는 거 보이셨죠? 네, 진짜 웃겨요. 진짜 이게, 야, 이게 이게 본섭인지 진짜 버그판인지 이거 안 막혔으면 좋겠어. 개인적으로 이 버그는 좀 안 막혔으면은 어 굉장히 재밌게 유저들이 활용하면서 놀 것들이 좀 많을 것 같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슈퍼셀 형님들 이거 보시면은 막지 말아주세요. <laughs> 네, 아셨죠? 자, 요렇게 궁 쓰면은 불타오르면서, 야, 이게 <laughs> 되게 웃기죠? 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렇게 본섭에서 버그판 활용하는 법을 좀 보여드렸는데 막히기 전에 최대한 해볼 수 있는 것들 빠르게 하신 다음에 친구들하고 공유해서 같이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